윤석열의 막말은 도대체 끝이 없습니다. 대통령 선거가 비지니스라니요. 물론 부인이 사문서와 온갖 학력, 경력 위조는 기본, 주가 조작까지 안 저지른 사기 범죄가 없고, 장모 또한 그런 와중에 어련히 한몫 단단히 챙기고 싶으시겠지만 그게 비지니스 아니고 범죄라는 사실 모르시는가 보지요. 백번 양보해서 국민을 향한 헌신의, 헌신의 자리에서 그래, 비지니스라는 걸 하시겠다면 우리가 당신을 바로 해고하겠습니다. 국민이 고용주가 되겠군요. 대통령 선거는 패밀리를 위한 비지니스가 아닙니다. 국민 모두의 삶을 책임지는 가장 낮은 자리, 헌신과 무게있는 책임의 자리입니다. 망언 안 본눈 삽니다. 윤석열 망언 그만 보고 싶다. 비즈니스가 뭔진 알고 하는 말. 베란다 항해.